제주도의회가 제이공항에 대해 도민사회의 찬반을 묻는 공론조사를 실시합니다. 하지만 찬성단체의 반발과 정부 수용이 불투명해 공론화 과정이 순탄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재택근무하는 고액 연봉의 서울주재 운전원에 대한 개선을 지적받고도 이 년 동안 시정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귀포시 대정읍 지역의 도유지 곶자왈이 폐기물 집하시설로 이용되면서 행정기관이 무단 투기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노인 전문 요양원에서 입소자 복용 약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장기간 치매약 복용을 중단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이공항에 대한 도민 공론화를 요구하는 청원을 제주도의회가 받아들였습니다. 국토부의 제이공항 기본계획 고시를 앞두고 도민 갈등을 잠재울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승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민 만 이천여 명이 제이공항 도민 공론화를 요구하는 청원이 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재석 의원 마흔 명 가운데 찬성 스물다섯 표, 반대 열세 표, 기권 두 표로 채택됐습니다. 상임위에서 찬반 격론 끝에 가결돼 도의회 본회의 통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찬성 의견이 과반을 넘긴 겁니다.
의사일정 제삼십구 항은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줄곧 공론조사를 거부해온 원희룡 지사는 도의회의 청원 채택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나중에 밝히겠다며 굳은 표정으로 의회를 빠져나갔습니다. 김태석 의장은 갈등 해결을 원하는 도민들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의회 독자적으로라도 공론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찬반 단체의 의견을 모은 뒤 민간 차원의 공론화위원회를 꾸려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공론화를 추진하고 의회는 지원 역할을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공론화위원회를 민간으로 이제 둬야 되겠죠. 공론화 조사위원회가 아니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객관적으로 찬반 쪽에서 추천을 받아서라든지.
제주도의회가 공론화 청원을 받아들이면서 제이공항을 둘러싼 갈등 해결에 물꼬를 틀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하지만 제주도가 공론화에 여전히 부정적인 데다 반대 의사를 표시한 도의원들이 적지 않고 제이공항 찬성단체들의 반발도 예상되면서 공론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NEWS 오승철입니다.
김태석 의장이 시설공단 조례를 상임위에 회부하지 않은 이유로 버스 준공영제처럼 막대한 혈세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김 의장은 오늘 오후 열린 임시회에서 폐회사를 통해 소관 상임위 현안 보고에서 시설관리공단 추진에 대한 많은 문제점들이 지적됐지만 제주도가 답을 주지 않아 자칫 막대한 혈세만 낭비할 우려가 있어 직권으로 상정 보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제주도가 제이 공항이나 행정시장 직선제 등 민감한 주제에 대해 회피하면서 상설 정책협의회가 열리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에서 일 년의 절반도 일하지 않은 서울 주재 운전원에게 칠천만 원의 연봉을 지급해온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제주도 감사위원회 감사 결과 이 같은 예산 낭비 사례가 속속 드러났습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의 관용 차량은 교육감 전용 차량을 비롯해 모두 열 대. 이 가운데 승용차 한 대는 서울에 배정돼 있습니다. 서울 주재 운전원이 평소에 자택근무를 하다 교육감이 서울에 출장 오면 운전 업무를 하는 겁니다. 이 운전원은 지난해 백육십구 일만 근무했지만 칠천만 원의 급여가 지급됐습니다. 이 년 전에도 제주도 감사위가 지적했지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유전이라든지 보안도 필요하고 렌트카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방면으로 지금 검토가 해가지고 개선 방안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립학교의 교사 사 대 보험금도 도교육청이 부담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립학교 재단 열 곳이 법정 부담금을 팔 퍼센트만 납부하면서 교육청이 지난 한 해 동안 삼십억 원이 넘는 예산을 학교 대신 부담한 겁니다.
없는 이제 법인이 많아요. 어쨌든 수익성이 창출이 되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사장님 개인 부담을 하든 이런 부분을 하지 않은 이상은 아마.
학교 화장실과 급식실 증축 등 도내 학교 열 곳을 공사하는 과정에서 쓰인 안전관리비 천칠백여만 원도 회수 조치됐습니다. 안전관리가 필요 없는 상황에서 안전장비 구입과 안전시설 설치 등의 공사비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감사위는 교육청의 부적절한 업무 육십여 건에 대해 행정 조치하고 스물네 명에 대한 신분상 처분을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제주고 야구부 해체 방침에 대해 이성문 교육감이 학생 수가 줄어드는 구조적 문제 때문이라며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히려 좀 일주일 되니까 조금 정리도 된 것 같고 해서 한번 정리 좀 있고 이러고
이 교육감은 오늘 기자간담회 자리에서 올해 야구부 충원이 어려워 대회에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알고 있다며 인력풀이 점점 좁아져 문제 해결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전번 학교들이 지금 상태로 되면 어쩌면 폐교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 도내 야구부 학부모들은 이 교육감과의 면담을 요청했지만 교육청은 사전 약속이 없었다며 불가하다고 밝혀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제주의 허파라 불리는 곶자왈은 생명수인 지하수를 함양하는 스펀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제주도 소유의 곶자왈이 폐기물 집하 시설로 이용되면서 행정이 지하수 오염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푸르른 숲 한가운데가 쓰레기 집하장으로 변했습니다. 농사 현장에서 발생한 폐비닐들이 아파트 이 층 높이까지 쌓여 곳곳에 산을 이뤘습니다. 바닥에 고인 빗물은 초록빛으로 변해 악취가 진동합니다. 이곳은 세미꽃이라 불리는 곶자왈 지역인데요. 이처럼 폐기물이 장기간 방치되면서 지하수 오염에도 심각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한국환경공단이 도유지인 이곳을 대정읍사무소로부터 임대해 삼 년째 폐비닐 집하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쪼개진 화산 암석들이 쌓여져 있는 그런 구조들을 볼 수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런 곳은 투수성이 아주 높은 게 육안으로도 확인이 되는데 그런 게 그대로 아직까지도 방치되어 있다는.
또 다른 곳에도 생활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대정읍사무소가 폐기물을 임시 야적하고 있는 곳으로 유모차며 식당 간판, 공중전화 부스까지 쓰레기들이 온통 방치돼 있습니다. 두 곳 모두 지하수자원 보존지구로 세미곶자왈 칠만 이천 제곱미터 가운데 이십이 퍼센트가 폐기물 처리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처음에 뭐 할 때는 그걸 인지를 못했습니다. 그게 곶자왈인지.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실태조사를 하긴 합니다만은 그거는 그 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심각성을 못, 몰랐던 거죠.
제주도로부터 도유지 관리 업무를 위임받은 대정읍사무소가 집하장으로 쓰고 있지만 보고 의무가 없다 보니 제주도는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위임된 사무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뭐 지시 감독을 한다거나 그런 내용은 사실상 없는데.
곶자왈을 보존하겠다며 사유지 매입까지 하는 제주도가 정작 도유지 곶자왈은 쓰레기장으로 방치하면서 환경오염을 부추기고 있다는 비난을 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주민 동의 없이 제주 동물테마파크 사업자와 상생협약을 맺은 제주시 조천읍 선을 일 위 이장의 해임 요구가 거부됐습니다. 제주시 조천읍은 제주 동물테마파크 반대 주민들이 요구한 선을 일 위 이장 해임 요구건에 대해 지난 이십칠일 열린 마을 임시총회가 공고기간을 지키지 않는 등 적법하지 않다며 해임 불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을 일 위 청년회는 성명을 내고 마을 이장이 제주 동물테마파크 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하는 등 사업자 측을 대변하고 있다며 마을 주민들의 엄중한 경고를 받아들여 즉각 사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수차례 항의 방문에도 다시 불러들여 사업 찬성 서명을 며칠 전에야 컴퓨터를 다룰 직무사무장으로 앉혀놓고 이장의 직무를 수행한다고.
제주도 내 한 노인 전문 요양원에서 입소자가 복용하는 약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채 투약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호자들은 치매 속도를 늦추기 위한 인지기능 개선제 투약이 수년째 중단되면서 치매 증상이 더 심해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치매를 앓으면서 요양원에 입소한 송연아 할머니. 가족들은 최근 할머니의 병원 진료를 위해 평소 복용하던 약을 확인하다 깜짝 놀랐습니다. 입소 전부터 치매 속도를 늦추기 위해 처방받아 먹던 인지기능 개선제가 빠져 있었기 때문. 요양원 측이 할머니가 먹는 약을 직접 처방받아 투약하기로 한 이후 이천십오 년부터 송할머니는 치매약을 먹지 못한 겁니다.
정신이 조금이라도 원, 온전하기를 바라는 게 자식들 마음인데 그거 자기네 마음대로 치매약을 끊을 수 있다는 게 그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양원 측은 이 같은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며 병원에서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치매약이 포함된 줄 알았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안 먹인 게 아니고 저는 의사 선생님 가서 진찰을 받았습니다. 예. 받아가지고 의사 선생님 지시해서 이걸 드시면, 드시면 되겠다 해서 저는 의사 선생님 처방을 따른 거고 제가 일방적으로 안 먹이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병원 측은 특별한 이유 없이 치매약 투약을 멈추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면서도 처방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항의하는 가족들에게는 요양원 측의 요청으로 중단한 것으로 기억한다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족들은 입소자 가운데 치매 증상이 있는 노인만 열 명에 가까운데 요양원이 치매약을 모를 수가 없다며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해당 요양원을 조사해달라고 신고했습니다. 엠비씨 NEWS 김찬년입니다.
청년 취업기관 지원기관인 제주 더큰내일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원희룡 지사와 이목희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부위원장, 센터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오늘 개소식에서 원 지사는 센터 교육 참여자 대표 삼 인에게 탐나는 인재증을 수여했습니다. 제주 더큰내일센터는 지난달 일 기 참여자 백 명을 선발해 육 개월간 기본 의무교육과 취업과 창업 등의 심화교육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분양 전환을 추진 중인 제주 삼화 부영 임대아파트 입주민들이 분양가 인하를 촉구했습니다. 삼화 부영 육 차 분양 대책위는 기자회견을 통해 삼화지구 내 동일한 면적의 부영아파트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높게 분양가가 산정됐다며 부영 측은 공공임대주택 건설 원가를 전면 공개하고 분양가를 재산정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주시 삼화지구 부영 육 차 아파트는 임대 입주 가구는 오백사 세대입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일흔 살 이모 씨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씨는 어젯밤 아홉 시쯤 제주시 아라동 한 아파트 복도에서 고성방가에 항의하는 옆집 주민 마흔여섯 살 에이씨와 말다툼을 벌이다 집에 있던 흉기로 에이씨를 숨지게 한 혐의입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한 시간여 만에 집안에 숨어있던 이 씨를 체포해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백 회를 맞는 전국체전의 성화 봉송이 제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토 최남단 마라도에서 채화된 성화는 오늘 제주시 종합경기장에 도착한 뒤 전국 스물네 개 시도를 거쳐 다음 달 사 일 체전이 열리는 서울 잠실 경기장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번 성화 봉송은 마라도와 강화도 마니산, 독도, 판문점 등 네 곳에서 동시에 채화된 성화를 천백 명의 주자가 옮기고 있습니다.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공급을 위한 수송선이 애월항에 처음 입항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오늘 제주 전용 엘엔지 수송선이 애월항 엘엔지 인수기지에 도착해 다음 달 팔 일부터 삼양 엘엔지 복합발전소에 천연가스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엔지 우선 공급 대상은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대단지, 아파트 단지 등 이만 구천여 가구로 제반 준비가 끝나는 올해 연말부터 공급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제주도 전체의 오십칠 퍼센트인 십오만 팔천 가구에 엘엔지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